배운 게 있어.
뭐?
천사랑 악마랑 귀신보다 인간이 제일 무서워. 그니까.
아, 형 막 할타심 당했구나. 막 먹혔구나.
아, 무슨 날 철장에 가다 놓고 깃털 뽑아가지고 베개를 만들고 뭐 이불 세트 만들고.
오뉴 형이 너무 좋아서 온유님의 뭐 날개를 뜯어가지고 이걸로 만들고 싶어요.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 보네.
맞지. 아, 원래 처음은 이게 시작이 구독해주면 안 되겠니? 오케이, 그냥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Hi hi. 타락천사긴 한데 딱히 나쁜 타락천사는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실 그 타천유 데려왔습니다. 어디 보시는 거예요? 그런데 쳐다보면 안 돼요. 아, 입에요? 와, 그거까지 보여요? 얼마나 클로즈업하게 보는 거지? 이번에 기본 온유에는 없었던 피부톤 및 화장 그런 걸 좀 더하긴 했어요. 그리고 여기 물리 엔진도 다 되는 거 너무 좋다. 흑발이 되게 섹시하긴 해. 저건도 마찬가지고. 전신 공개해달라고요? 오케이 오케이. 전신이면 제가 못 움직여가지고 이게 풀 트래킹이 아니라 이렇게 생기긴 했는데 다리는 못 움직여가지고 이상하게 생겼어. 손 이렇게 뻗어있는 거 너무 이상하다고 이러고 있어야 되겠다. 너무 다소곳하다고? 아니, 쳐다보지 마세요. 부끄러워요. <coughs> 디테일을 조금 설명해드리자면은 얼굴, 눈 화장, 그리고 이제 원래는 검정 티만 하려고 했는데 검정 티만 입으면 너무 심심한 거야. 그래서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쇄골 라인 보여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여기도 좀 했고, 목걸이는 걸어놓는 게 조금 세련된 느낌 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했고, 좀 사제복 느낌이 나면서도 현대식 느낌이 좀 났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합쳤습니다. 원래는 검정색 코트예요. 검정색 코트인데 코트를 조금 입기 편하게 수정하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천을 걸쳤어요. 그리고 이미 다들 아시는 요거 완전 갱갱해 갱갱. 겉옷이요? 이거 겉옷 벗으면 너무 야수부리하지 않을까? 나도 한번 보고 아직은 어떻게 보이는지 내가 몰라. 나쁘지 않으면은 생각 좀 해볼게요. <laughs> 더우시죠? 걷어주세요. 아니, 오늘 좀 쌀쌀하네요. 화면에 손 뻗을 수 있냐고요? 그렇게까지 고난도 기술은 되지 않습니다. 법규는 될걸? <laughs> 뭘 제작 중이야. 어질어질하다. 다키마쿠라라니. 아, 선생님 여기서 거래하시면 안 됩니다. 어허. 뭐요. 전 다키마쿠라 필요 없어요. 괜찮아요. 제가 받아가서 어떻습니까? 공겜 때 쓰셔야죠. 공겜 때문에 내가 내 다키마쿠라 안고 하냐고. 완전 이상하잖아. 상법규요? 에. 메롱 됩니다. 와, 개못생겼다. <laughs> 갑자기 홈쇼핑이 되는데? 네, 안녕하세요. 타천 김온유가 하는 레볼루션하트 홈쇼핑 시간입니다. 네, 첫 번째 아이템은 타천유와 오리지널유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상품이고요. 네, 두 번째 상품은 <laughs> 날개로 싸대기 때려달라고? <laughs> 아, 잘 안 움직여. ごめんごめん. 법규랑 윙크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청 안 해도 방송 보고 있으면 많이 볼 거야. 야심한 밤이요? 아직 밤이 이른데 우리 타촌들은 이 시간부터 생활하지 않아요. 좀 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멘트 어디서 배우냐고. 누가 이걸 배우기는. 쓰러질 것 같다고요? 뭐 지팡이라도 하나 드려야 되나? 주둥이 돌진이라고 했네. 예, 이번 주는 본의 아니게 조금 매운 방송들이 많을 수도 있어. 노리려고 한 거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일정이 이렇게 잡혀버려가지고. 아니요. 저는 대놓고는 얘기 안 합니다. 그런 저조한 드립 하지 않습니다. 세련되고 교육적인 방송을 지향하는 타천류입니다. <laughs> 뭔 소리야. 저게 더 무섭지 않아? 막 타천 걸어가고 있는데 아니면 날아다니는데 누가 해 해 이러면서 떨어지는 깃털 하나씩 주워면서 막 따라와. 야, 그게 공포지. 와, 근데 완전 진짜 공포 그 자체인데? 너무 무서워가지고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? 헤 타천윤이 헤 이러면서 <laughs> 깃털 하나 깃털 둘. <laughs> 아, 그 정도까지는 안 됩니다. 예, 그 정도까지는 안 돼요. 왜냐면 우리가 막 머리 빠진다고 해가지고 머리 막 모아서 가발은 만들 수 없잖아. 예, 그건 좀 <laughs> 미치겠네. 오늘 많이 정신줄 놓으시는데? 너무 많이 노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 아니 뭔 소리야 뭔 소리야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니 잠깐만. 아니 뭔 아니 어라 뭐가 좀 잘못했는데 경찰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. 나 돌아갈래. 여기 있으면 안 되겠어. 지상에 있는 사람들 무서워가지고 안 되겠어. 저 퇴근할게요. 여기 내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여기 잘못 골랐어 잘못 골랐어. 아 쉽지 않아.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이거 사람들이 더 무섭다니까? 이거 악마랑 타천보다 사람이 더 무서워. 뭔가 좀 위치가 달라진 것 같은데. 저 타락 안 할래요. 착하게 살게요. 착하게 살게요. <laughs> 목숨만 살려주세요. 나 이거 천사한테 도움을 요청하던가 악마한테 도움을 요청하던가 어디든 도움을 요청해야 되겠어. 무슨 말 하는 거야 형은. 이걸 진짜 치면 어떡해. <laughs> 타락천사는 새가 아닌데 이거 갑자기 새가 돼버렸지? 어느새 아기 새가 돼버린 타천유? 나도 포기할랜다. 마음대로 해. 다 뽑아 먹어 그냥. <coughs> 나도 힐링 좀 할래. 기다려봐. 어질어질해 어질어질해. 나 힐링할래 나 힐링할래 나 힐링할래. 여보세요?
아, 왜?
아, 나 힐링 좀 하려고. 아,
아, 뭘 한다고?
나 힐링 좀 하려고.
왜 힐링해?
아, 나 너무 힘들어.
왜 힘들어?
애교 좀 떨어봐. 아,
나 애교 같은 거 안 부리잖아. 뭔 소리 하는 거야?
있는 그 자체가 귀여운데 무슨 소리야.
아, 왜 그래? 벌써 그 금요일 아니라고 형. 우리 아직 지금 술방 아니라고. 내가 술방이면은 아, 이 형씨 술기운 들어갔다 시작했다. 오케이 하면 이제 이해할 텐데 아니잖아.
내가 먹히려고 준비한 게 아니라 내가 먹히고 있어가지고 나도 좀 먹으려고 왔어.
이게 뭔 소리야? 먹힌다는 게 뭔 소리야? 오늘 그거잖아. 그 무슨 공개한 거.
타천류입니다.
타락했구나. 그래서 그렇구나.
네, 배운 게 있어.
뭐?
천사랑 악마랑 귀신보다 인간이 제일 무서워. 그니까.
형 막 핥아심 당했구나. 막 먹혔구나.
아, 무슨 날 철장에 가다 놓고 깃털 뽑아가지고 베개를 만들고 뭐 이불 세트 만들고.
온유 형이 너무 좋아서 온유님의 뭐 날개를 뜯어가지고 이걸로 만들고 싶어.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 보네.
맞지. 아, 원래 처음은 이게 시작이 온유님이 타천유가 날아다닐 때 미행을 해서 깃털 하나씩 구하는 거지.
떨어지는 거 이렇게 줍는 거야?
주섬주섬. 날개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 깃털이니까.
아, 뭐 현재가 그랬대랴?
맞아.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레이드로 바뀌어서 9999개를 뽑아버린다든지 깃털을 매일 5개씩 뽑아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<laughs>
아, 살려줘!
얼마나 괴롭혔으면 말도 못해.
아, 살려줘, 살려줘.
내가 도치단 떼찌 해줄게. 형 기다려봐. 형 귀 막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착장에서 나오게 하면 안 돼. 그 사람 위험한 사람이야. 큰일 난다고. 더해, 더, 더. 너 기타만 뽑아. 나 이렇게 그냥 뽑아버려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형, 날 따끔하게 혼냈어. 여보세요? 형.
아, 오케이. 아, 뭐, 아유, 채팅창이 아주 그냥 깔끔해졌구만.
나도 아이, 걱정하지 마. 나는 진짜 오뉴 형 고통받는 거 난 참을 수가 없어.
아, 그래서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이번 주 우리가 포차 하잖아? 그때 일러스트를 나는 타천으로 하고 너는 쨍냥이로 할 것 같아. 그래서 마음의 준비하고 오라고.
이게 뭔 소리야? 아, 일러스트를 타천으로 하고 형은 나는 고양이로 한다고? 근데 왜 나만 고양이야? 나도 사람 해주면 안 돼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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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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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니 왜 나 사람 고양이가 술 마시는 것도 이상하다.
넌 고양이 아니잖아.
그치? 난 고양이가 아니지. 그럼 사람이잖아. 그럼 사람으로 그리는 거 맞잖아.
오케이, 그럼 사람으로 그리는 대신에 고양이 잠옷을 입고 있는 잭으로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나 그러면은 그것도 해줘. 방울 초코도 해줘.
방울초커? 오케이, 알겠습니다.
그래, 알았어.
몸만 와. 아. <laughs> 본인이 본인의 무덤을 직접 팠는데? 자, 초커를 달아달라고 했으니까 <laughs> 목줄 걸죠? 본인이 초커 달라고 했으니까 고양이 잠옷에. 나는 어차피 타천인데. <coughs> 아, 나 누구한테 일러스트를 맡길지 행복한 고민 좀 해야 되겠구만. 이번 주 재밌겠구만. 아, 이번 주 우리 쨍냥이도 활짝하고 우리 아가형도 활짝하고 이것들이 아주 형한테 봉사를 하는구만. 그래도 힐링했네. <laughs> 힐링했으니 다시 세상 속으로 하고 그러고요. 나 애완용, 나 반려 타천 아니라고. <laughs> 난 반려 타천 아니라고. 아, 진짜 너무 너무 쉽지 않은데? 요즘 도치단 사연들에서 무유행이라고. 뭐가 유행인데? 나보고 배웠다고? 잘 배웠네. 근데 왜 그걸 나한테 쓰는 거지? 왜 저한테 쓰는 거죠? 배웠으면 다른 데 가서 쓰면 안 돼? 반려타천이 얼마나 유행인데요, 씨. 아니, 반려타천이 어디서 유행이야? 어디서 어느 세계관에서. 아.